일타강사 복쌤의 안경사 국가고시 내용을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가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 자, 이 내용 2023년 11월 20일이라 되어 있고 의료법 개정 내용이 있어 가지고 이게 5월달에 이제 그 전에 개정이 됐고 이 날짜는 시행일자입니다. 시행일자. 시행이 된다라는 건 이 날짜부터 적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경사 국가고시는 이 날짜 이후로 시험을 치는 거다 보니까 이 법이 바뀐 거에 대한 내용을 적용받게 될 겁니다. 물론 이 부분은 지금 학교에서 재학생분들 같으면 학교 교수님들께서 이 부분을 언급해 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시험 문제에서도 이렇게 이 부분이 언급돼서 나오겠죠. 근데 이제 재학생이 아니거나, 그러니까 즉 재수생분들이거나 이렇다면 이 부분을 놓쳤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많은 부분이 변하지 않지만 크게는 세 가지 정도 조항이 바뀌는 거지만 이게 우리가 8문제밖에 안 나오는 의료법인데 그렇게 신경을 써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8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부분에서 변화가 생기는 거라서 그냥 하나는 이제 언급은 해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 의료법 제8조에 대한 내용이 일부 변경이 됩니다. 일부 변경이 되는데 아래에 보이는 것은 이제 기존입니다. 기존의 내용들인데 8조가 뭐냐면 결격사유 등입니다. 결격사유라고 하면 의료인이 될 수 없다. 의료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거는 첫 번째 국가시험 응시할 수 없고요. 국가시험 응시 못하는 조건이고요. 두 번째, 면허가 있다, 면허가 있으면 면허 취소가 되는 요소들이었죠. 이런 것들인데 현재까지는 우리가 이제 이 11월 20일 전까지는 지금과 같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의료법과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이 내용이 동일했습니다. 결격 사유에 대한 내용은. 그래서 하나만 공부하면 됐었습니다. 둘 중에 한 번만 외워놓으면 두 가지가 동일한 내용으로 적용받기 때문에 훨씬 공부하기가 좀 편했었는데, 이제 얘가 조금 디테일 버전으로 일부가 변경되게 됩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11월 20일 날부터 시행이 되고 올해 국시에 적용된다라는 거. 자, 어떤 부분이 바뀌었냐 하면, 위에 검은색으로 된 요 부분은 동일해요. 동일합니다. 기존과 같이 동일해, 안 바뀌었어요. 근데 밑에 이렇게 붉은색으로 쓴 이 부분이 변경된 부분입니다. 아까는 4조, 4조 4, 8조의 4항 하나만 있어가지고 이거를 길게 썼었는데, 이 길게 쓴 내용을 세부적으로 분류시켜 놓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처벌의 종류에 따라서 이 기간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8조의 4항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 되지 않은 사람은 결격사유에 포함됐고, 집행이 끝났으면 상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집행이 끝난 사람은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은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더라도, 그러니까 즉 내가 뭐 3년형을 선고받았는데 3년 다 살고 나온다 하더라도 확정된 후 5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금고 이상 실형으로 실형 살고 나오면 형을 다 살고 나오고 나서 5년이 추가로 지날 때까지는 결격 사유에 포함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료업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면허는 자동 취소가 될 거고, 국가시험은 혹시 아직 안 쳤다면 국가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 조건도 안 줄 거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기존보다 훨씬 법이 강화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5번은 뭐냐, 5항은 뭐냐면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다 이제 금고 이상이죠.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이 지난 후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 있죠. 1년에 1년 실형에 금고 1년 실형에 집행유예 집행유예 1년 6개월에 처한다. 6개월에 처한다. 이렇게 되면 1년 6개월 요 기간 동안은 크게 사고 안 치면 이 집행을 유예시켜 주는 거죠. 유예시켜 주는 건데 이 1년이라는 실형을 바로 사는 게 아니고 1년 6개월 동안 유예시켜 주겠다. 대신 이 6개월 안, 1년 6개월 안에 사고 치면 이거는 그대로 적용될 거다. 이런 게 집행유예인데 1년 6개월이 지나고 나서 1년 6개월 지난 후 그 이후로 2년이 지나야지만 결격사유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훨씬 강화된 거죠. 디테일이 좀 강화된 거. 집행유예는 그전에는 없었던 내용인데 이제 집행유예라는 내용도 이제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유예를 받고 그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 자, 집행유예는 형은 내려왔어요. 형은 됐는데 집행만 유예시켜 주는 겁니다. 기록 남아요. 근데 이까지는 기록이 남는 거고요. 선고유예는 선고라는 게 이제 판사가 형을 확정 짓는 거죠. 그 확정 짓는 거를 유예시켜 주겠다는 겁니다. 검사는 구형을 하지만 판사가 선고하는 형을 확정 지어주는 것을 유예시켜 주겠다. 길게 유예시켜 주겠다. 그래서 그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선고유예 뭐 1년을 한다 그러면 그 1년 안에는 그 선고를 하지 않는다 이런 거니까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5번, 6번은 완전 생자로 이제 새로 등장한 거고요. 새로 등장한 거죠. 등장한 거고 4번은 좀 더 강화된 법이라고 좀 디테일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바뀐 게 11월 20일부터 시행되는 거니까 요거 세 개의 결격사유 의료법에만 적용됩니다. 의료법에만 적용되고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에는 아니에요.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이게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이런 내용도 있다라는 거. 다음에 이제 또 많이 나오는 게 또 뭐가 수정됐냐면 앞에 이제 결격 사유가 면허 취소랑 이어지다 보니까 그 내용이 같이 따라왔습니다. 자, 65조에 면허 취소와 재교부에 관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앞에 결격 사유 부분이 수정되다 보니까 변경되다 보니까 이제 개정되다 보니까 면허 취소와 재교부 부분도 같이 묶어서 개정이 되어버렸다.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의료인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할 경우에는 그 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다만 제1호, 제8호의 경우에는 면허를 취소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면 강제성이 있죠. 강제성이 있는 건데 얘는 뭐냐면 반드시 취소죠. 반드시 취소하는 거. 그래서 의료기사의 의료법의 면허 취소는 취소할 수 있는 내용이 있고 하여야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이건 의료기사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1호면 요거고요. 제8조의 각 호에 어디 하나 해당한다는 거면 8호니까 1호니까 결격사유를 말하고요. 결격사유 6가지에 해당하면 이제 4가지가 아니고 6가지죠. 6가지에 해당하면 다음 주부터 6가지에 해당하면 반드시 취소해야 되고요. 다음에 8호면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의료인 면허 요건을 취득하거나 구조에 따른 국가시험에 합격한 경우 부정행위 하게 되면 반드시 면허를 취소해야 합니다. 반드시 취소, 반드시 취소. 이 부분이 이제 좀 됐고, 이거는 이제 그래도 이거는 기존 법령입니다. 이거는 기존이고요. 뭐가 바뀌었는지 이제 볼게요. 자, 이제 붉은색으로 글씨된 부분만 바뀐 겁니다. 붉은색으로 된 부분만 이제 쪽 이제 바뀐 건데, 자, 시행은 2023년 11월 20일부터 하겠다. 개정 이때 했고 유예기간 주고 나서 시행은 여기서부터 하겠다. 자, 8호에 제8호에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 여기 똑같고, 다만 8호는 8호에 보면 4호부터 6호까지 어디에 해당하는 경우라는 말은 금고 이상 실형 받거나 집행유예 받거나 선고유예 받거나 이런 건데, 이 원인이 의료행위 중 형법 268조의 죄를 범해서 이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이 268조가 뭐냐면 업무상 과실입니다. 업무상 과실 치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업무를 하는 도중에 과실이 있어가지고 사상자가 나타나거나 사망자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그걸로 인해서 금고 이상 실형을 받는다고 해도 결격사유에 포함시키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결격사유에는 포함시키지 않겠다. 물론 저런 것 때문에 면허가 취소는 낼 수 있다고는 하지만 할 수 있거나 안 할 수 있거나 이런 걸로 따지겠다는 거지, 결격사유로 해서 앞에 나왔던 뭐 5년, 10년 이런 거에는 해당하지 않겠다. 그렇게 한 경우에는 취소로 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 부분이 디테일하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디테일이 된 거죠. 디테일이 추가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붉은색 밑에 이제 2-2가 생겼어요. 원래는 66조라고 하면 자격정지인데, 자격정지 처분기간에 의료행위를 하거나 3회 이상 자격정지를 처분받으면 원래 의료기사 등도 마찬가지로 취소사유인데 2에 2가 또 붙었어요. 이거에 세부 조항이 하나 더 붙었어요. 2항에 따라서, 위에 거에 따라서 면허를 재교부 받은 사람이, 2항이면 동그라미 2번이죠. 이 밑에 거에 따라서 재교부 받은 사람이 66조 1항의 어느 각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취소하겠다라는 거, 취소하겠다. 취소 사유가 아니, 기존에 있던 취소 사유는 아니지만 취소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뒤에 나올 거니까 한번 더 보고, 자, 밑에 여기 계절, 여기는 한자 용어가 들어가 있었는데 빠진 거고, 자, 1항의 3호에 따라 면허가 취소된다. 1항의 3호, 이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1항의 3호, 취소된 날로부터 1년 이내. 1항의 3호는 뭐냐면 면허 조건입니다. 저 면허 조건 3년간 붙이는 면허 조건 있죠. 특수지역 이런 데 가서 취약지역, 의료 취약지역 가가지고 업무를 해야 된다. 대표적인 게 군의관 같은 거 3년간 근무해야 된다. 이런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을 이행하지 않아서 면허가 취소되면 1년 이내에는 재교부할 수 없다라는 조건이 붙는, 이거는 이제 기존과 동일하고요. 1항의 2호와 2호의 2에 따라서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취소된 날로부터 2년, 요거 2항의 2호면 3회 이상 자격정지거나 정지기간에 의료행위하거나, 2호의 2면 재교부 받은 사람이 다시 취소당하는 경우, 이럴 때는 2년 이내에 재교부할 수 없다. 면허 취소가 2년 동안 이어진다라는 거고요. 1항의 제4호, 6호, 7호, 8조의 4호부터 6호까지에 따른 사유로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취소된 날로부터 3년 이내에는 할 수 없고요. 3년 이내에 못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8조의 4호에 따른 사유로 면허가 취소된 사람이 다시 8조의 4호에 따른 사유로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그러니까 4호 금고이상 실형을 받아가지고 취소됐는데 다시 이 사람이 금고이상 실형 받아가지고 또 취소가 되면 이때부터는 10년 이내에 줄 수 없다. 10년 이내에 줄 수 없다. 엄청 강해진 거죠. 자, 근데 그 각은 밑에 있습니다. 자, 1항의 8호에 따라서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재교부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1항의 8호가 뭐냐면 부정행위입니다. 시험 중에 부정행위에서 걸리거나 시험 중 부정행위 하거나 플러스 부정입학, 학교를 부정입학한 사건 사유가 걸리게 밝혀지게 되면 자동적으로 면허는 취소되고 그분들은 재교부할 수 없다. 영구박탈입니다. 이거. 영구박탈입니다. 뭐 청문을 해서 불러가지고 변명의 기회를 줘가지고 들어보고 판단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재교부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디테일하게 빡세졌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다음. 이번에는 이제 66조면 자격정지 등인데, 이제 이게 기존 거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 내용이고, 기존에 있던 내용이고요. 이제 이거 봐두세요. 의료인의 품위 손상 행위를 하게 되면, 의료인이니까 1년 이내 자격정지. 이건데, 이제 뭐가 바뀌었는지 보세요. 더 넘어가면, 자, 이게 개정된 겁니다. 이게 개정된 건데, 붉은색 부분만 보면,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의료인이 다음과 같은 어느 안에 해당하면 1년 이내 범위 내, 1년의 범위에서 자격정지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죠. 거기에 첫 번째가 의료의 품위손상 행위, 의료인의 품위손상 행위 이건데, 가로 열고 빨간색으로 뭐라 적혔냐면 65조의 1항의 2호의 2에 해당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자, 그럼 65조 2항의 2가 뭐였냐면, 다시 기억 돌리면 제2항에 따라서 면허를 재교부 받은 사람이, 즉 어떤 사유로 취소가 돼요. 그리고 나서 사유 소멸 이후에 사유 소멸되고 뭐 기간 지나고 다시 재교부를 받습니다. 면허를 다시 따는 게 아니고 그냥 재교부 신청하면 돼요. 재교부 받고 나서 받은 사람이 66조 1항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66조 1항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즉 재교부 취소됐다가 재교부 받은 사람이 다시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하게 되면, 그때는 이렇게 해서 재교부 받고 나서 정지 사유에 해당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취소시킨다. 정지 사유니까 기본이라면 정지로 가는 게 맞아요. 1년 이내에. 1년 이내에 정지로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앞에 이 조건이 있는 사람들은 정지 사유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취소로 이어진다 소리입니다. 이 조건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정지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디테일해졌다라는 부분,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현재 8조 결격사유 4호부터 6호까지, 그 다음에 65조 취소와 재교부 부분, 그 다음에 66조 자격정지, 이 부분에서 지금 11월 20일 날 시행이 되는 법 개정 내용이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 부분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정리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보통 이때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법이 바뀐 내용이 있었는데, 특히나 우리는 안경사다 보니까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이 바뀔 때는 그에 항상 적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의료법에 대해서는 크게 뭐 적용되는 경우는 잘 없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 결격사유, 면허취소, 재교부, 자격정지 이 사유들은, 이것들은 기출문제를 봐도 많이 등장하던 문제 유형들이에요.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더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생각난 김에, 찾은 김에 얼른 영상을 하나 찍어서 업로드 시켜드리니까 이 부분을 생각 못하고 있으셨던 분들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이 부분이 궁금하면 네이버에다가 의료법이라고 치면 법령 원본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다운받아서 보고 공부하셔도 체크하셔도 되니까 잘 보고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안경사 국가고시는 여러분들 복쌤과 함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준비하는 과정 중에 도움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면 언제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 바로바로 볼 수 있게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분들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면 기출문제 풀이도 함께 볼 수 있으니까 공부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의료법 개정되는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해 봤습니다. 이 내용 정리해 두시고 기억하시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